수비가 승리 알지? 수비야. 수비는 열심히 하면 다 할 수 있잖아.
다리가 짧으니까. 와, 잘하십니다.
또 수비가 잘 되잖아? 공격도 잘 돼.
맞아.
왜냐면 막아서 올라와서 공격도 더 잘 돼.
편하게 올라가니까.
어, 그게 좋다고. 그래서 수비를 하면.
어우, 컨디션 좋은데 오늘?
아, 쟤 지금 한 10개 넣은 것 같아. 아까 올 때부터.
마지막에 다 넣었어, 그러면.
근데 저거 막는다고 막을 좀 힘들어.
왜냐면 리치도 그렇고
어, 몸으로 밀고 반대편으로 던져갖고.
힘도 좋아 공격. 아, 이걸 돌리면 되죠.
왜 이렇게 길게 했냐, 이거? 어, 아니. 다 폈네, 이거를?
수호라인 또 잡아야 되는 거죠.
아, 경기 오늘 좋은데 컨디션이? 어, 파울이다.
아, 바나나. 완샷 완샷. 14. 귀여워.
이렇게 이기기가 힘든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이겼을까?
예전에
그 전 꼴등하기 전에. 아, 매주 이렇게 했다는 거야. 신기하다, 신기해.
체력 있는 사람들 이 팀들이 좀 편할 거야. 다른 거보다.
아까 희종이랑 재석이 빠져갖고.
3점 슛은
어. 저 남혁이랑 지영이 둘밖에 없으니까 힘들다. 어쩔 수가 없어. 글로 몰리다 보면.
파울 2개. 아, 옐로우 화이팅! 옐로우 화이팅.
아, 옐로우 이게 있어?
어? 어,
아, 옐로우도 이렇게 나오니까. 아니, 빨강이도 이렇게 나오니까 안 되네. 제발.
이겨라, 오케이.
이거 이기면 대박이다.
그렇지.
우리 이게 조금 올라갈 거야.
아, 여기가 있지.
어.
멈췄어.
그래서 3이 1 되는 거네, 3이 1.
3층 되면 힘들지.
아, 여기 이제 빠질 때 됐어. 지용이랑 남혁이가, 맞지?
지금이 좋던가?
걔네가 빠질 때가 됐지.
아, 둘 다 빠졌네. 시간에 다 들어오네.
무리하게 계속 뛰었잖아. 그래서 힘들었던 거 보다.
파울이야 또? 파울 3개. 어디야? 아, 사이드야?
사이드. 전파울. 뭐야, 홍범.
<laughs> 고추 노렸어.
어, 파울. 아, 친거 같은데. 와, 희종이.
아, 이거 무서워.
희종이 살아나네, 또. 아, 희종이 3점을 또 맞아갖고. 아까 전반.
맞아.
저 진짜 놔주면 안 돼요.
3개 맞으면 못 살아. 수비 너무 힘들다. 아우, 까비. 아이고야.
아.
아이고, 까비. 아, 파울 4개. 배치기라 배치기래요. <laughs> 자, 3분 3분. 없다 없어.
아, 희종이 지쳤어.
희종아, 힘 좀 빼.
아이씨.
형 9시 된 거야, 9시? 아, 더 넘어가지고 늦게 시작해가지고. 형 빠지고 두 게임 뛰겠네 우리가. 아, 야, 파울이야? 그 카운트 파울 하나.
아니 왜 쓰잘데기 없는 거를 하고 그래?
그러게.
<laughs>
서비스야 서비스. 아, 힘들다 참. 아우. 농구는 요렇게.
어, 좋아.
아, 걸렸다. 아이고.
<laughs> 아유, 아유, 저거는 파울할 것 같다, 씨.
부러지, 부러지. 어디야?
어우.
어디야, 점프야? 영웅 형 죽어, 죽어. 그럼 14초야, 14초?
그래, 파울이다.
자, referee야 뭐야, referee야? 1분, 1분.
아씨, 못 찍었다.
회오리를 한번 하니까.
어우, 나이스. 어우, 어우. 와, 같은 편, 같은 편.
아, 파울. 만들어냈어, 야.
아, 독하다, 독해.
경기. 2점. 동해 형 뭐야, 동해 형 뭐야. 아이고, 아이고, 잡아야 돼.
안 돼. 아이고, 씨. 나이.
아이고, 안 들어가. 레이드 해야 돼. 옐로우 화이팅!
아, 나왔다, 저거.
와, 와, 다 따랐어. 다 따랐어.
다 따라왔어, 다 따라왔어.
작탐, 작탐. 영호 형 안 좋은 거 봐. 후드티 입고 해.
어?
<laughs> 진짜.
땀 빼러 왔어. 옐로우 이겨야 돼. 패스, 패스, 패스. Good 패스.
와, 진짜. 0.8초인데? 작탐해? 요 톡, 요 톡. 아, 오늘도 맞았네. 아우, 아파. 뭐 이렇게 맞으니까 너무 들어.
어.
지금 이거 해면 또 여기 피해서 맞네? <laughs>
아유. 우리가 모르는 멍들이 들어있어. 샤워하다 보면은.
아니, 내가 여기 하도 들어가지고 이거 했더니 여기 만졌어, 오늘.
<laughs>
옐로우 있어. 바꾼 거야. 잘 하고 있는데 왜 그래? 그치? 더 벌어졌던 건데. 어? <laughs> 안 되겠는데? 깎아준다.
아, 이건 따라온데.
이거 남에게 막아야 돼.
수비가 너무 안 돼. 옐로우 화이팅! 아이고, 길다. 안 돼. 아깝다. 안 돼. 침착해. 나이스.
아이고, 동점, 동점, 동점.
동점, 동점. 하나씩 메이드.
긴장해, 긴장.
45도. 아이고.
아이고, 살려도 짧어.
좀 멀었어. 텐트까지 가야 돼. 나이스. 왜 이렇게 잘 들어가?
막아야 돼.
3개, 3개. 수비, 수비.
역전, 역전.
자. 두 발이야? 남에게 뛴다, 남에게. 아.
가자, 가자, 가자.
혼자 속공.
Good shot.
아이고, 멋있게 한다.
영광이 나이스.
<laughs> 재기한테 배웠어.
앞에 막아줘야지. 아이고.
와. 재국이 형, 야, 다시 역전! 역전, 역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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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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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쟤 그게 아웃이야? <laughs>
공은 안 나가고. 다시 볼이야? 고고. 오! 역전! 재밌다, 재밌다!
3점만 조심하자, 3점.
재정이.
빠빠. 사이드 바 하나. 21초.
좋다, 좋다. 나이스.
아이고.
아야야야.
어.
야!
아! 역자 동야 good.
아우, 정은리.
와, 멋있어.
정은리.
멋있다. 쭉 올라오네 그냥. 어이구.
어이, 다 제꼈어.
야, 쓱싹 쓱싹. 2, 5, 2, 4, 3, 4. 아, 동현이 맛있는 거였어 방금. 왔다 갔다 이거 왔다.
아우.
아,
안 돼! 아, 나이스.
잠깐만, 오케이, 뜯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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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go!
아, 야, 아깝다. 역전.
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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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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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까이 붙어.
존, 나이스! 역전!
그거다.
야, 재밌다, 재밌다. 수비, 수비!
바로 와요, 바로 와요.
수비한다, 수비한다.
돌아서, 돌아서.
아, 오늘 3파 재밌네.
돌아서, 돌아서. 수비하라, 수비하라.
수비, 수비. 희종이, 희종이 맞아, 희종이. 혼자. 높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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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 오케이. 아이고.
아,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오케이. 오케이.
어?
설마.
아.
야! 아, 김 빠져.
볼 봐, 볼 봐, 볼 봐.
집중, 집중. 오케이.
해줘야 돼.
아, 아깝다. 이거 됐어.
아, 잘했는데.
아, 안 돼. 안 돼. 멀어져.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이거 메이드 하면 돼. 이거 메이드 하면 돼.
아, 2분, 2분. 집중, 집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아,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수비 하나 하면 돼.
수비 하나 해야 돼, 수비 하나.
아니야, 젊어, 젊어, 젊어. 젊어, 젊어.
얘들 피지컬이 좋으니까 조금만 늘면 엄청 잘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 감만 잡으면 돼.
그리고 조금 와서 하면 돼.
안 하던 사람들인데 뭐.
와우! 안 돼!
은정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네.
아.
레드 이겨야 되는데.
아이고.
우리 미스가 너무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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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시간 있어.
시간 많아. 어. 바로, 바로 돼요.
아.
윙 맞았어야 돼. 아, 막판에. 아쉽다. 6개, 6개.
한점 꽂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진짜 막판에.
나는 포기 안 했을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이거 뛰어줘야지 또 막 하는데. 야호. 우리 레드가 열심히 뛰네. 3, 3, 3. 아. 아. 2점 3초 3초. 에이, 잘 갔는데.
우리 진행이지?
아, 형네 뛰는 거야, 다시 뛰는 거. 어. 아.